자, 저는 이제 지스타를 가야 되는데 지스타가 부산이죠. 그래서 일단은 부산을 가기 전에 대구에 있는 피시방 갈 겁니다. 오늘 갈 피시방은 무슨 피시방이냐면 전국에서 가장 좋은 피시방이라고 소문난 에스엔에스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떤 피시방이죠?
다들 핸드폰 있잖아요?
네.
에스엔에스 하시잖아요.
네.
아무튼 에스엔에스에서 막 한 번쯤 봤을 거예요. 에스엔에스에 여기가 되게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부산 가는 김에 대구의 동성로에 있는 피시방을 제가 가볼 겁니다. 그렇다면 바로 let's go!
Tonight.
대구.
아.
아니, 제발 좀, 좀 옆으로 삐졌으면 좋겠다 그러고 그 패키지를 가도 나이 먹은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네.
진짜예요.
어.
자, 저희는 제가 처음에 예매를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해서 모바일로 출력이 안 된대요. 그래서 귀찮아서 모바일로 다시 예매를 했어요. 모바일로 예매했는데 영등포역이 아니라 서울역으로 예매, 예매를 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다시 발급했어요. 그리고 기차를 탔는데 대구를 가는 게 아니라 수원을 가는 걸로 왔어요. 그래서 수원에서 지금 환승에 대해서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대구에 도착했기 때문에 이제 그 피시방을 가야죠. 배고픕니다.
맞아요.
배고프기 때문에 빨리 피시방 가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어, 사실상 밥 먹으러 가는 데 아니야?
그죠? <laughs> 이제 이제 저희한테 피시방은 식당이죠. 저희가 이제 아마 일곱 번째 피시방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주 이번 가는 피시방 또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피시방이 좋길래 에스엔에스에서 전국에서 가장 좋다고 소문이 났을지. 제가 그 피시방 간다니까 아, 거기요? 라고 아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진짜요?
그 정도인데 얼마나 좋을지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거의 다 도착했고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내 시력이 안 좋아서 이 분 남았다. 자, 그러면은 피시방 들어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인 것 같은데 입구에서부터 웅장한 게 보입니다. 근데 몇 층이지? 자, 저희는 일단은 도착했습니다. 어땠습니까? 오는데 이십 분밖에 안 걸렸어요.
양심 있으세요?
아, 자, 일단 여기가 그렇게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하다는데 그 이유로 한번 샅샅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리에 앉아서 돌아다녀. 오, 야, 뭐야 이거? 커플 자리다. 너랑 앉긴 싫은데? 딴 데 가자.
그래.
어, 너랑 앉긴 싫다.
<laughs>
딴 데 가자. 아, 이렇게 친구 자리도 따로 다섯 자리 다섯 자리 이렇게 친구들끼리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있어. 이렇게.
아, 친구들끼리 앉을 수 있는 자리야?
어, 다섯 자리니까 롤, 롤인가 봐. 오, 여기 뭐야? 안마의자도 있어. 안마의자. 안마 할 수 있는. 우와.
오.
침대 이렇게 놓고 여기 안마의자. 우와.
무료야?
무료는 아닌 것 같지?
아, 아까비?
오, 여기도 다 피시방이야. 여기 바로 옆에는 볼링장이 있습니다. 볼링장. 일단은 짐을 놓고 돌아다니죠. 약간 대형 건물의 한 층 전체가 다 피시방이에요. 오, 여기 뭐야? 미용실인데? 우와. 아, 이거 의자에 앉아있으면은 이게 머리카락이 눌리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한 약간 그런 미용 할 수 있는 건가 봐. 뷰티 유튜버 제투돌라. 오늘은 뷰티, 뷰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제가 쓰는 이 헤어빗은 몰라요. 이런 것도 있고, 고데기는 없나? 고데기는 없는 것 같고 빗만 있는 것 같네요. 빗이랑 약간 헤어드라이기. 여기는 오버워치 자리인가 보다. 오버워치 자리. 우와, 여섯 명 앉을 수 있게 custom 피씨. 약간 디바 느낌 나게. 여기도 한 자리. 아, 그래서 대회 같은 걸 하나 보다. 여자리 저 자리에서 오, 친구들끼리 학교 끝나고 육 대 육으로 여기 오면 진짜 재밌겠다. 여기 유튜버들이네. 피씨방이지만은 왜 피씨방에서 게임하는 게 안 나오고 먹을 게 나오냐? 여기가 또 먹을 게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공간도 공간이고 이 편의시설도 편의시설이지만은 먹을 게 정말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 뭐하러 왔습니까?
오늘 먹으러 왔죠.
뭔 소리?
아니 아니 아니.
피씨방 리뷰하러 왔죠?
아, 피씨방 리뷰죠. 맞아 맞아. 피씨방 리뷰.
<laughs> 본심인가요?
피씨 아 아니 아니 아니. 피씨방 리뷰죠.
피씨방 리뷰인데 일단은 외관, 내관은 그냥 압도적으로 원, 원탑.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크기만 크고 아 이게 크기만 크고 그냥 텅 비어있는 약간 알맹이 비어있고 크기만 클 줄 알았는데 저기 보니까 오버워치실도 따로 있어요.
그니까 어. 아, 오버워치 따로 있어?
육 대 육 여섯 명이서 할 수 있는 거, 약간 대회같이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롤도 있고 안마자, 그리고 미용, 미용 약간 머리 꾸밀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 놀랍게도 여기는 그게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
컴퓨터 사양은 기본이고요, 먹을 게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바로 먹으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보죠. 자, 일단 저희는 자리를 옮겼습니다. 거기가 예약된 좌석이라고 해서 그 장소로 왔습니다. 여섯 명이 앉을 수 있고 문도 닫으면은 우리만의 공간이에요. 친구들끼리 떠들어도 돼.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결국 커플석으로. 아, 얘랑은 진짜 앉기 싫었는데.
누가 할 소린지 원.
저리 가, 떨어져. 최대한 떨어져. 근데 커플석이라서 또 꼭 커플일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네, 듀오석이라 하자. 이런 거는 커플석이라 하지 말고 여러분 앞으로 이런 곳은 듀오석이라 하자.
음.
회원가입한 지 오 초 만에 비번을 까먹은 사람이 있다?
마 조용히 해라.
그래서 이번에 거는 저번에 저희가 미션 걸어서 먹었잖아요. 배달 가능한 피씨방에서. 근데 그게 조금 아, 지루하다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훈련장 가서 위도우로 여섯 명 동시 처치하면 바로 먹기로. 그냥 빠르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마지막. 아이고, 빗나갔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됐다. 자, 이제 바로 먹을 걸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먹지? 와, 야, 메뉴 많은 거 봐. 서비스, 아이스크림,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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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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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볶음밥, 비빔밥, 볶음밥, 돈가스, 삼겹살, 정식, 와플, 에이디, 스무디, 카페, 커피, 버거티, 포테이토, 튀김, 치킨, 분식, 음료수, 팝콘, 볶음밥, 버거, 과자. 안마의자. 뭐야 얘는?
뭐야?
일단은 와, 데리야끼 막창 비빔밥. 넌 삼겹살 비빔밥?
어.
꽃빵 한번 먹어야지, 대구 왔으면은.
예.
대패 삼겹 비빔면. <laughs> 너 지금 제일 행복해 보이는 거 알아 지금? <laughs>
<laughs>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게 바로 피시방 컨텐츠인 것 같아요.
<laughs> 어쩐지 피시방 콘텐츠만 한다 하면은 후다닥 뛰어오더라. 치킨 윙, 치킨 박스, 소?
어, 소로 하자.
데리야끼 막창, 삼겹살 비빔밥, 꽃빵, 삼겹 비빔면, 치킨 박스 소, 딸기 스무디, 망고 요거트 스무디에서 만나게 해주세요. 햇. <laughs> 너무, 너무 찐따 같나?
<laughs> 어, 많이.
그러면 햇은 빼자. <laughs> 됐어.
<laughs>
오케이. 제가 봤던 이 페이스북에 올라왔던 여기 피시방 속에는 연어 관련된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연어 관련된 거를 먹으려고 왔는데 아쉽게도 지금 연어는 안 판다고 합니다. 아예 안 파는 게 아니라 이게 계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안 파는 거고, 다시 이제 시즌이 오면은 연어를 판다고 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여기는 진짜 좋다. 백사십사 프레임에다가 화면도 엄청 부드러워요.
맞아요.
그 이건 되게 뚱뚱해요.
엄마, 조용히 해라.
자, 대충 자막으로 김재원은 먹을 게 올 때까지 신나게 오버워치를 했다고 한다. 막창, 치킨, 이게 소자야, 소자. 와. 자, 여기서부터는 마이크를 켜고 먹어볼게요. 마이크. 일단 튀김. 막 엄청 바삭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딸기 스무디. 저번에 갔던 곳은 딸기 스무디가 미지근했는데 여긴 시원합니다. 와, 진짜 전자레인지 데워서 쓰는 뭐 그런 거겠지만은 맛 알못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그냥 일반 곱창찌개랑 똑같아. 일반 곱창에서 파는 막창이랑 똑같아요. 음, 제 생각에 여기 알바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자취를 하면은 웬만한 음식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꽃빵입니다. 꽃빵, 꽃빵. 이게 삼겹 비빔면. 이야, 삼겹 비빔면. 그리고 이게 삼겹 비빔밥입니다. 삼겹 비빔밥. 막창을 해치우고 그 다음에 삼겹 비빔면 먹고 마지막으로 이 꽃빵을 먹으면 끝. 다음은 비빔면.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음. 음. 이 비빔면은 우리가 아는 팔도 비빔면. 고기는 대패. 너는 뭐야? 어, 얘는 저는 대패인데 얘는 완전 삼겹살이네요. 음, 방금 구운 거다. 이 정도면은 뭐 먹지 고민될 때 그냥 피시방 가서 고민해도 돼요. 다 있어. 음. 이게 꽃빵인데 이게 뭐지? 뭐 들어본 적은 있어.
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약간 약간 밤빵 있는데 그 갈색 모양의 밤처럼 생겼는데 안에 약간 뭔가 고구마 같은 느낌 나는 그런 내용물 있는 빵 있잖아요. 그 느낌이에요. 어, 게임 좀 하면서 천천히 먹다가 먹고, 왜냐면 저희가 그렇게 잘 먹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전 다 먹었지만은 <laughs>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게임하고 한 입 먹고 게임하고 한 입 먹고 그러다 천천히 하다가 안마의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녹화는 끝. 어. 아, 이제 슬슬 저는 부산에 가야 되기 때문에 또 일찍 나가보게 되었습니다. 아, 일단 오늘은 여기서 어, 끝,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고 있는데 사람 지나갔어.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제 짐 들고 진짜 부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이런 피시방 저런 피시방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제 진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안녕.